온 세상의 주권자이신 하나님, 오늘도 드려지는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 향하시는 시선을 기억하고 주님께서 원하시는 기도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사랑이 필요한 자, 연약한 자, 소외되고 억울한 자를 돌보고 기도하게 하셔서 때를 따라 돕는 은혜와 기적들을 경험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세계 곳곳에서 전쟁의 위협과 경제적인 위험성들과 환경 파괴 문제들을 회복시키시고 다른 이념과 사상으로 갈등하는 이들을 품고 기도함으로 십자가의 희생을 전파하여 참된 평화와 자유함이 온 세상에 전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믿음의 자녀들을 붙들어 주시고 평화와 생명을 존귀 여기는 귀한 일에 사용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오늘도 믿음으로 나아가는 하루가 되길 소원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